안녕하세요, 부심입니다. 오늘은 진과 함께 바람도 쐴 겸 파타야에서 자동차로 20여 분 거리에 있는 이쁘고 분위기 좋은 몽창 카페를 가보았습니다. 오기 전에는 카페라고 들었는데 와서 보니 엘리펀트 빌리지라는 작은 동물공원입니다. 이곳 입구에는 입장권을 구입하는 창구가 있는데 아무도 입장권을 구입하지 않고 그냥 들어갑니다. 따라서 저희도 입장권을 구입하지 않고 그냥 들어갑니다. 코끼리 쇼를 하는 코끼리 쇼장도 있습니다. 초입구부터 커다란 코끼리가 보이기 시작하는데요. 코끼리의 나라답게 코끼리 트레킹을 하는 사람도 많이 보입니다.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다가와 지나가는 코끼리에 긴장감은 1도 없습니다. 군데군데 작은 동물원들이 있는 것 같고요. 여기가 몽창 카페입니다.
입장료를 안 내고 들어와서 사진만 찍고 가는 얌체족들이 많아서인지 이 카페 이용자들에게는 미리 주문과 결제를 받고 입장하는데요. 이곳에서 메뉴를 결정하고 지불하면 되는데 요즘 현지인들은 현금보다는 모바일 앱을 이용한 지불을 많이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 신용카드나 직불카드보다 이용 범위가 더 넓은 것 같습니다. 저도 함께 모바일 앱을 이용해서 결제를 합니다. 가족 단위 관광객들이 많이 보이는데요. 가격은 저렴하지는 않지만 비싸지도 않은 적당한 관광지다운 가격인 것 같습니다. 이곳은 특이하게도 자신이 주문한 음식은 직접 가져다 먹는 셀프 서비스입니다. 저도 주문한 피자를 여기서 수령해 갑니다. 사진 찍기 좋은 포토존들이 여기저기 있어 많은 사람들이 셔터를 누르는 광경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호수 중간에는 작은 섬이 만들어져 있어 시원한 이미지를 연출하고 있습니다.